읽어주는 교과 여섯째 날 삼월 이십팔일 금요일, 더 깊은 연구를 위해. 시대의 소망 칠십 장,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를 읽어보라. 다른 사람들을 섬기는 자들은 목자장의 섬김을 받게 될 것이다. 그들은 생수를 마시며 만족할 것이다. 그들은 자극적인 오락이나 저희 생애에 어떤 색다른 것을 바라지 않을 것이다. 가장 큰 흥미의 화제는 멸망하여 가는 영혼들을 어떻게 구원할 것인가 하는 것이 될 것이다. 사교는 유익한 것이 될 것이다. 구주께 대한 사랑이 마음을 연합하게 할 것이다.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동역자라는 사실을 깨달을 때에 우리는 그분의 약속을 무관심하게 내뱉지 않을 것이다. 그분의 약속은 우리의 마음에서 불타오를 것이며 우리 입술에서 뜨겁게 발하여질 것이다. 모세가 무지하고 훈련되지 않았으며 반역하는 백성을 위해 봉사하도록 부름받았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내가 친히 가리라, 내가 네게 평안을 주리라고 약속하셨다. 그리고 그분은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하리라고 약속하셨다. 이와 같은 약속은 괴로움과 고통을 당하는 그분의 자녀들을 위하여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일하는 모든 사람에게도 주어진 것이다. 시대의 소망 육백사십일. 함께하는 토의를 위해 일. 고린도전서 십삼 장 사에서 팔 절을 읽어보라. 고린도전서 십삼 장은 우리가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한다고 말하고 있는가? 이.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일에서 사십육 절의 말씀은 무엇으로 양과 염소의 무리를 구분하는가? 어떻게 하면 행위로 말미암는 구원을 지지하지 않으면서 예수께서 말씀하신 것을 바르게 이해할 수 있겠는가? 삼. 그분이 세상을 사랑하신 것처럼 우리가 세상을 사랑할 때 우리에게 주신 그분의 사명이 성취된다. 우리 마음속에 하늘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하늘에 적합한 자가 된다. 당신은 이 말씀을 어떤 의미라고 이해하는가? 이 말씀은 하나님의 본성과 천국의 본질에 대해 무엇을 말해주는가? 어떻게 하면 억압당하는 사람들에게 빛과 정의를 구현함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며 더욱 천국의 시민답게 살 수 있겠는가? 사. 사랑과 정의에 대한 하나님의 관심을 지역사회에 나타내기 위해서 당신의 지역교회는 어떤 실질적인 조치를 취해야 하겠는가? 당신의 교회는 지역사회에서 어떤 것을 잘하고 있는가? 더욱 개선하고 집중해야 할 점은 무엇인가? 하나님의 사랑과 정의에 관해 공부한 내용을 실천하기 위해 개인적으로나 공동체가 어떤 구체적인 행동을 취할 수 있겠는가?
지금까지 읽어주는 교과였습니다. 본 방송은 에이더블유알 희망의 소리 방송국에서 제작되었습니다.